유튜브를 하다 보면 제가 주로 다루고 있는 이제 화장품 외적으로도 정말 많은 제품들을 사용해보게 되는데요. 항상 늘 뭔가 주제에 맞게 영상을 만들다 보면은 정말 저의 삶의 질을 너무너무 높여주고 있는데 아쉽게 보여드리지 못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오늘은 정말 이 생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좀 식단이나 다이어트 관련된 거, 늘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소소한 관리 제품들까지 제가 정말 요즘 잘 쓰고 있는 삶의 질 향상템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이 옷걸이입니다. 이게 여러분 요즘에 이 어깨뿔 방지 옷걸이라고 해서 보통 이제 일반적인 옷걸이에 티셔츠를 걸게 되면 직선으로 꺾이는 라인 때문에 항상 이렇게 뿔 같은 게 생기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나와서 어깨선을 따라서 티셔츠 뿔이 생기지 않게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이제 패션 유튜버분들, 특히 함준수님이 한번 이제 크게 이슈를 만드시고 또 여러 유튜버분들이 추천을 하셔서 쓰고 계신 분들 되게 많을 겁니다. 근데 이런 어깨뿔 방지 옷걸이들을 제가 여러 개를 써보니까 이것도 이제 그런 종류라고 해서 구매를 한 건데, 이 두께 부분이 너무 얇아버리면은 티셔츠를 걸었을 때 어깨 뿔은 안 생기는데 이 얇은 라인을 따라서 또 뭔가 결국에는 자국이 남더라고요. 생활공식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깨 부분이 조금은 넓게 진행되도록 디자인이 돼 있어서 라인 자국이 생기는 느낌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저도 항상 이렇게 상반신 위주로 촬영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의보다는 사실 상의를 정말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 옷걸이를 요즘에 굉장히 티셔츠 보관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뭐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이게 뭔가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non-slip 재질은 아니에요. 근데 사실 티셔츠 목이 이만큼 넓은 제품 많이 없다 보니까 뭐 빠질 일은 없고, 저는 오히려 이런 non-slip 재질들이 조금 뭐 티셔츠가 좀 걸다 보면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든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좀 불편하기도 하더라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용으로도 괜찮습니다. 다만 여러분 이 옷걸이에 이제 이런 반팔 니트 같은 거는 저는 오랫동안 보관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니트 재질이 조금 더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니트는 하루 이틀 보관할 때는 이런 데 거는데, 보통은 이제 접어놓거나 아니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포개서 옷걸이에 걸어 놓습니다. 여름철 옷 보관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비싸지 않게 확실히 삶의 질 올려줄 수 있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이제 없이는 못 사는 이런 마스크 제품인데 코멧이라는 브랜드의 보건 방역 마스크입니다. 이 마스크를 삶의 질 향상템으로 뽑게 된 이유는 이런 KF94 마스크 중에 확실히 쿠션 파데 묻어나는 게 가장 덜한 마스크였어요. 사실 제가 작년 여름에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거든요. 어떤 마스크가 가장 덜 묻을까? 제일 덜 묻는 건 그 dental 마스크. 그게 아무래도 이제 통기성도 되게 좋고 닿는 부분이 얼굴에 그닥 많지 않아서 사실 가장 덜 묻긴 하는데, 보통 이제 방역 목적으로 이런 KF94 마스크를 더 많이 쓰시잖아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KF94 마스크 중에 이런 새부리형이 코 쪽을 이렇게 높여주면서 얼굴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묻어남은 아무래도 이런 볼 쪽에 접착 면적이 많다 보니까 묻어남은 더 있는 편이고, 묻어남을 조금 줄이려면 이렇게 넓게 나오는 마스크들을 쓰는 게 좋은데, 이 마스크도 이제 제가 되게 잘 쓰는 제품인데 확실히 새부리보다는 이제 묻어남이 덜해요. 근데 이 코멧이라는 브랜드에서 산 이 마스크는 이런 넓은 마스크 중에도 확실히 묻어남이 덜한 제품이었어요. 뭐 밴드 귀 아프거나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사이즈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고, 여기 코 쪽에는 솔직히 이거 쉐딩 묻는 거는 진짜 어쩔 수 없거든? 근데 이 좌우측에 이제 볼 쪽에 묻는 양을 보시면은 확실히 진짜 덜합니다. 얘도 좀 단점이 있어. 조금 덜 묻는 재질 특성 때문인지 앞부분이 조금 보풀이 다른 제품들보다 조금 있는 것 같고, 제가 솔직히 뭐 화장품만큼 마스크를 많이 써봤다 이렇게 얘기는 못하겠는데, 제가 그때 컨텐츠 만들려고 비교하면서 써본 한 10개 정도의 마스크 중에는 가장 묻어남은 덜했습니다. 요것도 확실히 삶의 질 향상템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 세네 번째 제품은 이제 다이어트나 이제 식단 관련 제품입니다. 최근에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갑자기 얼굴이 빵떡이 된 것 같아가지고 한 2달 전부터 식단을 엄청 빡세게 하진 않았지만 주 3회 계속 운동하면서 이제 먹는 거 조절하고 7kg 정도를 그래도 좀 뺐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맛없는 걸 굉장히 못 먹기 때문에 맛도 좀 있고 이제 칼로리도 부담스럽지 않은 것들을 많이 찾게 됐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요 티젠의 콤부차입니다. 사실 요거는 저희 새로 오신 PD님이 또 추천해주셔가지고 같이 먹고 있는데, 콤부차가 기본적으로 이제 저칼로리, 그 다음에 뭐 유산균 들어있다 해가지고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시는 음료잖아요. 근데 요거 이렇게 스틱 형태로 나와서 물 한 300ml 정도 해가지고 얘 이제 뜯어서 넣고, 사실 이런 쉐이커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저희 사무실은 이렇게 빨대로 그냥 열심히 젓습니다. 찬물에 잘 녹더라고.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 이제 얼음 하나 시원하게 넣어가지고 먹으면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요. 기본적으로 당이 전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칼로리가 이거 지금 15칼로리인데, 유자가 보니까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고, 파인애플 요게 이번에 뭐 신제품이래요. 테리 누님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굉장히 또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유자는 이제 카페 같은 데서 먹는 약간 유자 에이드 맛이고, 요 파인애플은 이제 오란씨의 조금 건강한 버전? 이런 느낌이에요. 저희 사무실에 항상 이제 탄산수, 제로콜라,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이렇게 이제 칼로리가 거의 빵에 가까운 음료들만 이제 쟁여놓는 편인데 또 하나의 리스트가 추가가 됐습니다. 또 여기 프리바이오틱스 들어있다고 하니까 소화시키시는데도 되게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는 소스인데요. 토스티토스의 미디움 살사 소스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식단을 하거나 다이어트 해도 좀 맛있게 먹자라는 주의거든요. 근데 항상 그렇게 먹다 보면은 뭔가 맛없게 자꾸 먹게 되잖아요. 근데 요런 다이어트 소스의 1탄은 보통 이제 스리라차 소스죠. 이렇게 매콤하고 그 짭짤한데 그 0칼로리다 해가지고 닭가슴살에 막 엄청 뿌려 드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게 이제 전 조금 질렸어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저희 누나가 이걸 시켜 먹고 있더라고요. 이 살사 소스가 기본적으로 타코에 들어가는 그 소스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칼로리가 되게 안 높아. 근데 한 닭가슴살 200g 먹는 기준으로 소스를 진짜 이거를 퍼먹듯이 먹어도 3 tablespoon 정도 먹거든요. 한 15칼로리? 아니 15칼로리는 우리 해줄 수 있잖아. 기본적으로 일단 너무너무 맛있고 굉장히 이제 훨씬 덜 달고 고급스럽고 감칠맛 있는 케찹 맛이잖아요. 이게 진짜 뭐 할라피뇨, 양파, 그다음 토마토 이런 것들이 진짜 청크로 들어있어서 뭔가 확실히 좀 덜 인공적인 그런 느낌이 있고 모든 음식을 멕시칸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 닭가슴살 기본적으로 같이 먹고 고기 그냥 구워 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삶은 달걀 먹을 때도 같이 먹습니다. 스리라차나 뭐 다른 다이어트 소스에 조금 지치신 분들이라면 살사 완전 추천합니다. 여러분 그냥 드시는 닭가슴살 볶음밥 같은 거랑 먹어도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가격도 별로 안 비싸요.
마지막은 저희 주전공 이제 관리템 중에서 여름 시즌에 여러분들이 잘 쓰실 만한데 뭔가 추천해드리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들 골라봤는데, 요 다슈의 그루밍 토닉, 요거는 저희 채널에 이제 정원님 나와가지고 추천해주신 아이템이잖아요. 이 여름에 제가 이거 써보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이 그루밍 토닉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조금 더 묽은 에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이런 뭐 헤어 에센스 제품들을 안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머리도 좀 얇아지고 있고 드라이로 열어줘가지고 스타일링을 자주 하다 보니까 옛날에 머리가 한번 진짜 손상이 너무 심해졌던 적이 있어요. 요즘에는 이런 걸 꼬박꼬박 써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오일 에센스보다 끈적임이 확실히 덜하면서 살짝 얘를 썼을 때 뭐 머리 볼륨이나 스타일링도 조금 더 쉬워지는 감이 있더라고요. 머리 이제 타월 드라이만 하고 얘를 이제 너무 두피 가까이 바르진 않고 이제 머리 끝쪽 위주로 얘를 이제 모발에 털듯이 이제 발라준 다음에 드라이 해주면서 스타일링 하면 되는데, 오일 에센스 쓰면서 느껴졌던 그런 끈적이는 느낌이나 그런 것도 없고 뭐 이거 발랐다고 떡지는 느낌도 없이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향은 솔직히 근데 아무래도 좀 클래식 barbershop 느낌을 좀 내려고 한 것 같아요. 과하지는 않아서 그냥 상쾌하게 쓰기 좋고, 다슈 제품들이 워낙에 이제 가성비도 또 좋게 나오기 때문에 여름철에 머리 스타일링 하시면서 조금 손상도 걱정되셨던 분들은 그렇게 좀 가볍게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관리템 두 번째는 요거는 사실 여러 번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미의 티트리 오일을 뽑았는데, 요건 저희 편집자님이 이번에 100ml짜리를 요거를 구매하셨거든. 여름에 진짜 여기저기 쓰면서 효과를 너무 잘 보고 있다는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요 시즌에 한번 또 추천을 해드려야겠다 싶었어요. 티트리 오일이 기본적으로 여드름 났을 때 이렇게 면봉에 묻혀서 발라주면 염증을 이렇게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인데, 사실 그런 티트리 오일들 중에 너무 좀 자극도가 강해서 따갑거나 아니면 저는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효과가 조금 없거나 하는 제품들이 있었거든요. 사실 뭐 100이면 100 다 염증이 없어진다고 얘기는 못하겠는데 한 그래도 절반 이상은 조금 가라앉혀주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크게 뭐 따갑거나 자극되는 느낌도 없어서 가끔은 얘를 그냥 내가 쓰는 마스크팩이나 수분크림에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주고 이제 섞어서 사용을 해주면 전체적으로 조금 염증을 눌러주는 느낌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 티트리 오일이 효과가 그만큼 센 만큼 너무 자주 사용해주면은 오히려 피부가 되게 예민해질 수 있긴 합니다. 이제 처음 써보시거나 스팟 스팟 그렇게 염증 난 스팟에만 쓰실 분들은 요 작은 거, 그 다음에 좀 뭐 팩에도 넣고 수분크림도 섞어 쓰고 좀 다양하게 쓰실 분들은 100ml짜리가 가성비 진짜 끝내주거든요. 요거는 제가 제 돈 주고 샀는데 요거 다 쓰면은 이제 브랜드에서 100ml 또 이번에 보내주신 게 있어가지고 그걸 또 열심히 여름 동안 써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조금 이제 다양한 제품군들을 뽑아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가격만큼의 만족도가 나한테 딱 돌아오고 그걸 내가 뭔가 꾸준히 생활하면서 느끼면 굉장히 또 삶의 소소한 행복이 되는 것 같거든요. 필요하신 제품이 있다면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바이.